다가올 설 연휴 다들 어떻게 보내시나요? 여행과 관람 등 다양한 즐길거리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는 숙박 쿠폰 20만 장을 배포하여 국내 여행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비수도권의 숙박 쿠폰을 20만 장 배포하고 5만원 이상 숙박시설 예약 시 3만원 할인됩니다. 먼저 쿠폰 배포는 1차 2월 7일부터 9만 장 배포 후 25일까지 사용하고 2차는 2월 27일부터 3월 31일까지 11만 장 배포 후 4월 14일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근로자 15만 명에게 휴가비를 지원하여 국내 여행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2월 1일부터 근로자 휴가비를 15만 명에게 드립니다. 바로 정부와 기업이 여행경비 20만 원을 지원합니다. 누적 참여 4년 이하 중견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은 정부 10만 원, 기업 10만 원, 근로자 20만 원을 적립하고 5년 이상 참여 중견기업은 정부 5만 원, 기업 15만 원, 근로자 20만 원을 적립하여 온라인몰 휴가샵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과 문의는 전담지원센터 2670-1330으로 전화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근로자 휴가지원사업 누리집에서 확인하세요. 세 번째는 궁능 유적지 무료 개방합니다. 소중한 우리 문화유산에 구경하러 오세요. 2월 9일부터 12일까지 4대 궁인 경복궁, 창덕궁, 덕수궁, 창경궁, 그리고 종묘와 조선왕릉까지 무료 개방합니다. 마지막으로 박물관, 미술관, 과학관 전시체험 정보입니다. 먼저 박물관 전시체험 안내입니다. 장소와 일정 확인하시고 방문해보세요. 다음은 미술관과 과학관 전시체험 안내입니다. 다양한 체험이 많으니 일정 보시고 참고하세요. 그럼 모두들 즐거운 설연휴 보내세요.